여러분 안녕. 자, 자필수학 중2 1권 수와 식. 자, 9강 들어갑니다. 9강은 순환소수의 대소관계야. 대소. 자, 밑줄 한번 칩시다. 대소. 앞으로 수학을 하면서 우리가 대소가 나오거든. 대가 뭐야? 큰 대자. 소는 뭐야? 작을 소자. 크고 작음을 나타내는 걸 대소관계라 그래. 대소 기억하셔야 돼. 크고 작음 대소관계. 자, 봅시다. 소수의 크기 비교 1번 봅니다. 소수를 크기 비교, 소수의 크기 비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소수의 크기 비교. 첫 번째, 두 순환소수의 정수 부분이 다를 때는, 어떻게 한다? 그렇지. 정수 부분을 비교하면 되겠다. 봐봐. 4하고 3이 다르잖아. 그럼 누가 큰가 비교해본다. 그 얘기지. 여기 순환하는 부분은 똑같은데 얘가 틀리네. 근데 얘가 크지 0보다. 그래서 누가 큰가를 비교해보면 되겠다. 두 번째 보시니까, 두 번째는 두 순환수의 정수 부분이 같을 때는 이번에는 정수가 같아. 얘는 같지? 얘는 신경 쓸 게 없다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부터 비교한다. 얘 같은가 보자. 같네. 그럼 얘를 비교해봐. 그렇지. 얘가 크니까 이게 크겠다. 왼쪽이 크겠네. 이렇게 비교한다는 거지. 다시 정수가 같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제 소수부터 차례차례, 그 다음 거부터 차례차례 비교를 해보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있잖아. 이런 거 봐봐. 순환소수 0.8하고 순환소수 0.80하고는 어떤 차이가 나요? 얘는 0.888, 8이 반복되고 있지만 이건 8080 이렇게 반복되고 있으니까 8880에 0과 8을 비교해보니까 얘가 더 크지. 8이 빵떡보다. 왼쪽이 크겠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다. 3번 갑니다. 0을 제외한 모든 유리수는 순환소수를 나타낼 수 있었지. 앞에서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나타낸 다음에 또 비교해 볼 수도 있겠다. 즉 1은 뭐야? 순환소수 0.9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또 순환소수는 유한소수도 나타내서 비교해 볼 수가 있겠다. 보기 중에 이런 애가 나오면 비교할 때 참고하라 그런 얘기야. 그 다음 순환소수의 계산 갑니다. 순환소수의 계산을 보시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또는 방정식, 부등식 등에서 나오는 순환소수는 다 뭐로? 어려워 보이잖아. 순환소수는. 그러니까 다 뭐로 고친다? 분수 동글뱅이 땡이야. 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면 편리하겠다. 분수로 고친다. 자, 이런 거야. 순환소수 0.3은 9분의 얼마니? 3 이렇게 나타내고, 순환소수 0.12는 99분의 12 이렇게 해서 여기다 얼마? 99로 통분.
통분하는 거야. 통분해서 계산해보자. 쌤 여기 통분 어때? 여기다 11 곱해. 분모에 11 곱하면 분자 열받잖아. 나는 왜 안 곱해줘요? 똑같이 곱해. 11을 곱했더니 뭐로 바뀌어? 그렇지. 33. 얘는 99로 해서 분모를 똑같이 통일했지? 그래서 통일했으니까 얘를 더해서 하면 다시 뭐로? 소수로 나타낼 수 있겠다. 즉 순환소수로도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볼까? 자, 1번 봅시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했다면, 자, 문제를 풀기 전에 항상 짜려봐. 문제를 다 보기를 짜려보고 있잖아. 아, 뭘부터 비교해볼까? 이렇게 한번 본단 말이야. 얘는 뭐 0. 아무개고, 얘는 뭐야? 4. 이거고, 4. 아무개고, 4. 아무개고. 그지? 여기는 0이네. 그래서 근데 문제가 이렇게 됐네. 라고 한번 짜려봤어. 됐더니 이제 보세요. 다음 중 옳은 것은 얘는 뭐야? 그렇지. 얘는 얘가 같아? 안 같지. 얘는 뭐가 돼? 4, 9, 9, 9, 9가 반복되고 있잖아요. 9가 반복되고 있는 거지. 9가 반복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틀렸다. 이제 그래서 틀려. 얘는 뭐야? 순환소수 4.9는 하나 올릴 수 있다 그랬잖아. 아까 올려서 5가 된다. 이렇게 해서 올려서 5가 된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보면 순환수 4.9는 점이 하나 있으니까 소수점 다음에 점이 있으니까 뭘 붙이고? 9를 하나 붙이고 전체를 쓴 다음에 뭐야? 앞에 요 녀석을 뭐 했어? 뺀 거지? 오케이. 그래서 계산했더니 분자가 49에서 4를 빼니까 얼마가 된다? 45에서 싹둑 했더니 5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5인데 3번 짜려볼까? 뭐 이거는 49에서 여기가 틀렸네. 이게 9인데 90이라서 틀렸으니까 틀렸고, 아까 2번은 어땠어? 맞았지? 그래서 답은 일단 2번인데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차례대로 한번 풀어봅시다. 4번은 이건 뭐가 반복되고 있어? 4.99999. 얘는 49. 이거만큼이 더 크잖아. 계속 크단 말이야. 이만큼에. 그래서 이쪽이 크다. 근데 뒤집어졌으니까 틀렸네. 자, 5번 한번 짜려봅시다. 5번. 5번은 순환수 0.49는 여기 점이 없네. 그지? 그러면 9 붙이고 안 붙은 것만큼 뭐가 붙어야 돼? 빵떡 붙여야 되겠지? 그 다음에 전체 49에서 누굴 빼라? 그렇지. 안 붙은 만큼 4를 빼야 되겠다. 그래서 90분의 45 이렇게 되겠다고. 근데 보기를 보니까 뭐로 돼 있니? 여기가 9, 0인데 90으로 돼 있잖아. 9, 9로 돼 있잖아. 9, 10이 돼야 되는데 틀렸다 그 얘기지. 그래서 요거 4.9 순환수 4.9는 뭐가 된다? 올려서 5가 되겠다. 만약 순환수 3.9다 그러면 올려서 뭐가 된다? 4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시험도 나오지만 2번 같이 나올 수도 있어. 한번 짜려봤더니 3이 다 똑같아. 이럴 때는 자릿수를 잘 써주셔야 돼요. 자릿수를 아주 잘 써야 돼.
어떻게 쓰나 봐. 자, 이거 3 썼어. 3. 얘 차례대로 써. 이거 3. 그 다음 뭐가 반복되고 있어요? 이런 9. 이렇게 됐다. 2번은 봐봐. 3 썼어요. 그 다음 누구니? 4. 4. 이렇게 반복되고 있지? 오케이. 자릿수를 잘 맞추세요. 줄을. 얘는 3.41, 41 이렇게 써주시고 시험 때도 꼭 이렇게 맞춰 쓰셔야 돼. 3.4343 이렇게 쓰셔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3.439 이렇게 쓰신다고. 439. 그 다음에 가장 큰 걸 보는 거야. 자, 1번 일단 너 가라우. 3이니까 그지? 넌 탈락. 두 번째부터 얘는 보니까 4 여기까지 똑같아. 자리를 맞췄더니 여기까지 다 똑같아. 그지? 쭉 맞췄더니 똑같아. 그럼 여기서 봤더니 탈락 누구니? 얘 탈락, 탈락, 탈락 이렇게 찾는 거야. 오케이 말해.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차분하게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3번은 각자 선생님처럼 아까처럼 있지? 줄을 맞추셔갖고 줄을 맞춰서 쭉 나열을 쭉 똑같이 하셔갖고 똑같이 해놓고 보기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 1번 스타일 아니면 2번 스타일 반드시 하나 출제됩니다. 안 나오면 이거는 아이스크림 10개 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